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있는 네스트 호텔에 왔습니다. 별 5개 5성급 호텔이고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호텔로 들어가면은 우측으로 프런트 데스크가 있고요. 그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돌면 제가 내일 조식 뷔페를 먹을 플라츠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 우측으로는 CU 편의점이 있고요. 아무런 준비도 안 하고 몸만 달랑 온 저에게 자기 전 야식거리를 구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로비층 한쪽으로는 쿤스트 라운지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피트니스랑 사우나 이용 시간은 6시부터 10시까지고요. 아까 보여드린 CU 편의점은 24시간 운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내일 아침 조식을 먹을 플라츠 레스토랑은 6시 반부터이니 피트니스를 먼저 갔다가 가야겠습니다. 이용 금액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이제 저는 제가 오늘 저녁을 쉴 룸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주말 저녁을 편히 쉴 룸은 디럭스 더블이고요. 일반적인 호텔의 구조와는 다르게 침대가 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입구 옆으로 커피포트와 아이스 바스켓, 그리고 간단한 스낵, 커피와 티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우측 아래 냉장고에는 생수와 맥주, 음료가 있었고요. 영상 왼쪽 아래 침대 위에 놓여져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침대 위에는 이렇게 귀여운 웰컴 초콜릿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욕실과 화장실은 TV 왼쪽 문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깔끔한 화이트톤의 세면대와 욕실 그리고 화장실이 한 줄로 길게 이어져 있었습니다. 슬리퍼와 가운이 있는 옷장은 세면대와 화장실 사이에 있습니다. 룸 안에서 업무를 보기 좋은 데스크 한쪽으로는 이렇게 충전기가 타입별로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간단한 야식거리를 사러 편의점에 다녀오겠습니다. 둘째 날 아침이고요. 조식을 먹기 전에 간단히 운동도 하고 사우나도 할 겸 피트니스로 가보겠습니다. 네스트 호텔은 피트니스 센터와 사우나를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운동화도 사이즈별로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운동복만 따로 챙겨가시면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아침 체조 수준으로 몸만 풀고 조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테이블을 지나 내려가면 계단형으로 되어 있는 테이블에서 창밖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조식 뷔페로 나온 음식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맛있는 호텔 조식을 한 접시만 할 수는 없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체조 수준의 운동이라도 하고 왔더니 배가 고파서 일단 고기부터 접시에 담아왔습니다. 1차를 이렇게 마치고 2차. 오랜만에 보는 요거트가 반가워서 가져왔는데, 네, 뚜껑에 묻은 것부터 먹어야죠. 고기를 잔뜩 먹고 또 접시에 수육 몇 점을 올려놓고 나름 건강 생각한다고 낫또도 가져오고 요거트랑 야채도 쬐금 올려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 하면서 마무리를 해야겠죠. 여기까지 인천 네스트 호텔에서의 1박 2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